친구들 안녕, 하나이모예요. 오늘도 즐겁게 보냈나요? 이모 이야기 들으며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먼저 소리를 듣기 좋게 조절해 주세요. 불을 끄고 이불을 덮고 편안하게 누워보세요. 이모 이야기 들을 준비가 됐나요? 오늘의 이야기 망주석 재판 시작합니다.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젊은 비단장수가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이 비단장수가 비단을 잔뜩 지고 고개를 넘어가게 되었지요. 추석이 코앞이라 얼른 큰 마을에 가서 비단을 팔고 싶어 마음도 바쁘고 발걸음도 바빴어요. 한 사흘을 걸려 고개를 세 개나 넘어가는데 마지막 고개를 넘으려고 하니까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어디 쉬어갈 곳이 없나 하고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저기 멀리 먼 무덤 옆에 돌기둥 모양으로 세워놓은 망주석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비단장수는 망주석 곁으로 가서 눈을 잠깐 붙이려고 짐을 벗어놓았어요.
아유, 오늘따라 왜 이렇게 피곤하지? 너무 피곤하네. 잠깐만 눈을 붙이고 다시 길을 떠나야겠다.
그러고는 누가 업어가도 모르게 아주 깊은 잠에 빠져들었죠. 얼마나 잠들었을까? 비단장수는 단잠에서 깨어나 슬슬 길을 떠나볼까 하고 짐을 챙겼어요.
에? 아니, 그런데 내 비단, 내 비단 어디 갔지?
차곡차곡 옆에 잘 놓아두었던 비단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어요. 아니, 비단에 발이 달렸나? 날개가 돋쳤나? 아무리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비단장수는 빈몸으로 마을로 내려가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다 붙잡고, 여러분 혹시 제 비단 못 봤습니까? 제가 저 산에서 비단을 잃어버렸습니다. 하고 애타게 물어봤지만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요.
아이고, 내 비단, 알토란 같은 내 비단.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라고, 아이고.
비단 장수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가슴을 치며 울었어요.
그 모양이 너무 슬퍼 보이고 너무 안 돼 보여서 사람들마다 안 됐네 라고 말했죠. 그때 어떤 사람이 이 비단장수에게 말을 걸었어요. 아이고, 우리 이 거울에 원님이 무슨 일이든지 정말 해결을 잘하셔요. 거기 가서 한번 원님에게 도둑을 잡아달라고 말해보세요. 라고 말했죠. 그 말에 비단장수는 귀가 번쩍 뜨여서 원님을 찾아갔어요. 원님은 비단장수의 이야기를 모두 전해 듣고는 혹시 산속에서 누굴 본 적이 있느냐 하고 물었지요. 비단장수는 아이고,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가 망주석 옆에서 잤었거든요. 망주석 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죠. 그러자 원님이 소리쳤어요. 당장 망주석을 잡아오너라. 엄청 크게 우렁차게 외쳤지요. 아니, 망주석이 돌인데 손이 달렸어요? 발이 달렸어요? 아니, 어떻게 사람도 아닌 망주석을 잡아오라는 거지? 다들 입을 벌리고 움직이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나 원님이 당장 가서 잡아오지 못할까? 라고 외치자 모두들 우르르 몰려가서 망주석을 가지고 왔지요. 관아 한가운데에서는 망주석 재판이 벌어졌어요. 마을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자 마을 사람들은 신나는 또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있다며 몰려들었지요. 원님은 망주석을 죄인처럼 꽁꽁 묵혀놓고는 곤장을 치라고 했어요. 이놈, 내 죄를 알렸다! 이러면서 한 대 치라고 하고, 어허, 이래도 이놈이 아무 말이 없네. 그려 훔친 비단을 어디다 감추었느냐 하고 또 한 대 때렸어요. 하지만 여러분, 돌멩이가 어떻게 말을 하나요? 망주석에는 입도 없고 귀도 없고 그러니 아무리 때려도 말도 안 하죠. 네 놈이 아직 덜 아픈 모양이구나. 여봐라, 망주석을 쉬지 말고 매우 쳐라. 이러자 포졸들이 망주석의 엉덩이를 쿵당쿵당 쿵덕쿵덕 하고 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우스워서 여기저기서 키득키득 웃어댔어요. 그러다가 웃음을 참고 참다 마을 사람 모두가 와 하고 웃음보를 터뜨렸죠. 이때 원님이 불같이 화를 냈어요.
엄한 재판을 하는데 누가 감히 웃는 게냐? 지금 웃고 있는 사람들을 모두 잡아 가두어라. 아니, 웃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다들 원님 앞에 엎드려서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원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었지요. 그러자 원님이 하고 헛기침을 한번 하고는 말이 비단 한 필씩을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만약에 비단 한 필을 가져오면 이 감옥에서 풀어주겠노라. 마을 사람들은 감옥에 갇히는 것보다는 감옥에서 풀려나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비단 한 개, 그 뭐라고? 그러면서 이윽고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비단을 들고 와서 관아 마당에 금세 비단이 산더미처럼 쌓였지요. 잠시 후 원님은 비단 장수를 불렀어요. 이리 오너라. 네네네네. 여기 있는 이 비단 중에서 혹시 네가 잃어버린 비단이 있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여라. 비단 장수는 자기 비단을 한눈에 알아봤지요. 비단 장수는 아직 몇 필을 못 찾았지만 이만큼이라도 찾은 게 어디냐 생각하며 원님 감사합니다 하고 짐을 꾸려 떠나려고 했죠. 그러나 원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이보게, 비단도 다 되찾고 비단을 훔친 도둑도 찾아서 벌을 줘야 하지 않겠냐? 잠깐만 기다리게. 그러고는 원님은 비단 장수의 비단을 들고 온 사람들에게 어디서 비단을 구했냐고 물었어요. 아니, 이 비단은 어디서 갖고 왔어? 그러자 아, 저는 저기 고개 너머 주막집에서 사왔습니다. 아이고, 맞아요, 원님. 저희 아들이 저기 주막에 갔다가 비단을 사왔다고요. 옳거니 모두들 저 고개 너머 주막집에서 사왔다는 거예요. 원님은 당장 주막집 사내를 잡아오라고 일렀지요. 주막집 사내는 관아로 와서 고백을 했어요. 사실은 제가 망주석 옆에서 훔쳐왔습니다. 비단 장수는 자기의 비단을 모두 되찾고 주막집 사내는 잘못한 것에 대한 벌을 받았어요.
비단 장수는 자신의 비단을 찾게 해준 원님에게 계속 감사하다며 절을 했어요. 그러자 원님은 껄껄 웃으면서 하하하, 이 모두 망주석 덕분이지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비단 장수는 망주석을 제자리에 돌려놓고 고맙습니다 라고 절을 하고 다시 비단을 팔러 길을 떠났대요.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 망주석이 어떻게 말을 한다고. 원님은 참 웃기기도 하지. 친구들, 오늘 밤 꿈속에서 망주석 재판에 한번 참가해 보세요. 원님이 얼마나 재밌게 재판을 하는지 한번 우리도 들여다봐요. 그럼 꿈속에서 만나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까요? 그럼 안녕.